하. 현재 시각 아침 여덟 시 팔 분입니다. 제가 어제 일이 있어가지고 저는 오늘 아침에 넘어왔는데 어제 애들은 네 명 다 밤에 모여가지고 회의를 하고 잤다 그랬거든요. 아침 여덟 시에 내가 갈 테니까 다 일어나 있어라. 과연 이 새끼들이 일어나 있을지. 만약에 자고 있다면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뭘로? 이걸로 말이지. 너희들에게 지울 수 없는 추억을 남겨주마. 렛츠 촌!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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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한 새끼도 깨어있질 않는구만. 잡시다. 거실에서 퍼자고 있는 문유성입니다.
뭐, 빨리. 아씨, 봉, 봉숭아, 봉숭아.
태영이는 이마에다가 일 등급이라고 써가지고 두풀 두풀. 너 직업 바꿔라. 타투이스트로. 저기 병아 요즘에 고생 많이 하니까 술 한, 술 한 잔 먹여줘. 술 한 잔. 됐어.
오케이. Under the sea, the sea, sea, sea. 아, 더러워! Under the sea.
잘 자요. 너도 너도. 일어납시다. 야, 너 개 키워?
언제 왔어? 어제 술 많이 먹었네. 돼지고기랑 같이 자.
아, 내가 아까 내가 여덟 시에 온다 그랬잖아. 지금 아홉 시 지금 거의 다 됐어.
야, 이번 주인공은 넌갑다.
아,
아, 이, 이거 그건가 보다.
똥 묻은 거 아니야? 똥이야?
초콜릿, 초콜릿 이름 뭐지?
똥이야?
윤, 윤태형 똥돼지 땡.
진짜 진짜 똥이야?
괴롭다.
뭐냐고.
나 아직 거울을 못 봤어.
안 지워줘!
싫어, 안 지워진다고!
좀 거하게 했는데.
아니, 얼굴은 안 지워진다고요. 이거 토련해 오늘 꽃게 한잔 먹게요.
아니, 이건 몰라도 이거 못돼!
아이, 아, 왜 이래?
아,
아. 여러분들에게 봉숭아물을 드렸습니다.
와.
아.
아, 연말까지 취했다고? 대단한데.
아.
진짜로 아니 이거 얼굴 안 좋아.
아비나 어 이거 봐. 뭐 살아있네.
내가 볼 때 다들 그런 생각하고 있다. 내가 그래도 저 새끼보단 낫지라는 생각을.
난 다 이거지. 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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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,
털개 털났어.
털게. 해장라면 나왔습니다. 고 선생. 저녁은 좀 줘.
아,
흑돼지 흑돼지 김치찌개여가지고
아니 나 아무것도 안 먹는데 검사 받은 거야 되는데?
검사 받았어요.
아, 받았네.
뭐, 뭐 이 등급 삼 등급 안 씁니다. 이만 한번 까주시죠. 원풀입니다, 여러분.
아, 원뿔이네.
원풀.
허리 들어 절대 안 먹습니다.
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광고가 주세요. 허리 들어 절대 안 먹어요.
촌놈들은 내가 봤을 때 누구 한 명 장례식장 가야 돼.
이 집에서 잠자면 안 되고 샤워하면 안 되고
바르면 안 돼.
뭐 바르면 안 되고.
여러분들이 먹는 라면이 설마 그냥 라면일까요? 어. <laughs>